먹는 장사 아무나하나 1. 목을 잘 잡아라. 장사에서의 목은 가장 중요하다. 혹자는 8, 90%가 목에서 성패를 결정한다고 한다. 좋은 목은 유동인구가 많은 것을 말한다. 유동인구도 흐르는 유동인구가 있고 고이는 유동인구가 있다. 흐르는 유동인구도 빠르게 흐르는 것과 느리게 흐르는 것은 다르다. 빠르게 흐르는 경우 그 흐름을 멈추게 하는 이슈를 만들어내야 하고, 예를 들어서 아이템의 차별화, 가격 경쟁의 우수성 등 호기심을 유발하는 것들이다. 흐름이 느린 곳은 빠른 것보다 유리하지만 흐름의 시작점과 끝점을 파악하고 단순 호기심의 유발보다 직선적이고 공격적인 영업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 예를 들어서 상품 선전 문구 등 고객 심리를 사로잡을 수 있는 영업행위가 있다. 왜냐하면 그곳은 주위 상권이 치열하기 때문이다. 흐름의 시작과 끝점은 조금 다르다. 특히 대형 유통구조에서의 시작점과 끝점은 좋은 목은 아니다. 끝점은 더욱더 그러하다. 그래서 명품이나 건강식품 같은 특성 있는 판매 상품은 구석 부분에 진열하기도 한다. 그렇다고 시작과 끝점이 모두 나쁜 것은 아니다. 커피 전문점 등 조용하거나 분위기를 필요로 하는 식당은 더욱 나을 수도 있다. 고이는 유동인구는 그야말로 눈 감고 헤엄치기이다. 예를 들어 행사장이나 놀이공원 등인데 그렇다고 안심하지 마라. 아이템을 잘못 선정하거나 지역적 성격에 맞지 않는 메뉴를 선정한다면 접시물에도 빠져 죽듯이 무슨 짓을 해도 살아남지 못한다. 특히 야외 매장일 경우엔 날씨가 매출에 정비례함을 유념해야 한다. 유동인구가 많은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지만 어떤 층의 유동인구인지 어느 시간대가 제일 많은지에 따라 메뉴와 가격이 결정된다. 예를 들어 대학교 앞에 호프집, 중고등학교 앞에 스낵집, 사무실 밀집 지역의 6,900원 한식 뷔페, 지하철역 입구 샌드위치집 등이다.